저희 유퀴즈 나오셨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아시죠?
연두해요.
연두해.
연두해요.
거의 십오 년 만에 여성 연구원이 딱 한 분, 한 분 들어왔대요. 그 약간 어벤져스 같지 않습니까?
아, 맞아요, 맞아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 위셋 서포터즈 김수비입니다. 저는 현재 숙명여자대학교에서 빅데이터 분석 융합학과 석사과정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위셋 서포터즈 김보경입니다. 저는 지금 국민대학교 정보보안 암호수학과에 재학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위셋 서포터즈 권민정입니다. 저는 성신여자대학교 핀테크 전공으로 재학 중입니다.
어, 근데 저희 오늘 어떤 촬영 하나요?
여러분들이 위셋 서포터즈잖아요. 그래서 She Did it 캠페인 영상을 보고 리뷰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오, 재밌겠다. <laughs> She Did it이 국내에 활동하고 계시는 여성 과학기술인 선배님들을 소개하는 캠페인이잖아요. 이게 항상 인터뷰랑 제가 영상 진짜 잘 챙겨보고 있거든요.
어, 저도요.
네.
일단 한 분씩 돌아가면서 제비 뽑기를 할 거예요.
오.
종이에 적힌 키워드를 보고 어떤 분인지 맞춰주세요.
그러면은 저부터 뽑을까요? 한번 펼쳐보겠습니다. 바다, 그리고 배, 그리고 피씨통신입니다.
음. 어, 알 것 같은데? 어,
아, 네.
아, 알 것, 알 것 같아요?
알 것 같아요. 아, 알 것 같아요.
홍현숙 단장님이세요.
네, 맞습니다.
홍현숙 단장님은 울산항만공사 디지털 플랫폼 사업단에 계시면서 뭐 케이티부터 인터넷진흥원까지 국내 아이오티, 즉 정보통신기술의 산 증인이세요. 인사혁신처의 울산항만공사 민간 영입 스카우트 일 호시기도 하십니다.
일 호요?
네.
어, 정말 그야말로 민간과 공공의 정보통신 직무를 골고루 경험하신 분이시네요.
저희 그럼 함께 볼까요?
네.
얼마 전 히트했던 드라마 스물다섯, 스물하나에서 주인공 희도하고 유림이가 서로 채팅했던 프로그램 기억하십니까? 아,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로서 개발한 제 첫 프로그램이 피씨통신 채팅 어플리케이션이었습니다.
아, 저 스물다섯, 스물하나 진짜 재밌게 봤거든요. 다들 보셨죠?
아, 저도요.
와, 너무
완전 재밌게.
그쵸?
팬이었습니다. 와.
그 피씨통신 채팅 애플리케이션 개발을 맡으신 분이라고 하셨는데 이걸 개발하신 분을 영상으로 보게 된다니 저는 정말 영광이었거든요.
아, 그 피씨통신? 그 시절엔 사실 저희가 태어나진 않았지만 뭐 그야말로 삼십 년 동안 한국의 그 뭐 아이티? 정보기술 분야에서 뭐 기획, 개발, 운영 관리자 등 다양한 경험을 좀 하신 분이잖아요.
그렇죠.
네, 그야말로 아이티 분야에 살아있는 역사이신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정말.
저희 그럼 다음 영상 볼까요?
울산 항만의 디지털화는 항만 서비스의 전 영역에 아이씨티 기술을 접목하여 기존 항만이 스마트 항만으로 발전하는 데 기여하고자 하는 그러한 업무를 수행하는 것이고, 제가 담당하는 조직은 울산항의 스마트 항만화, 에코 항만화를 위해서 사업을 수행합니다.
어, 여러분들 직구 많이 하세요?
어, 어, 뭐 엄청
아, 네, 많이 하죠.
그쵸?
많이 하죠.
어, 저도 엄청 많이 하는데 저희가 직구하는 물품들이 다 이렇게 항만을 통해서 들어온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
항만에 아이씨티 기술들이 어떻게 융합되는지 전혀 상상이 안 갔었는데 단장님의 말씀을 듣고 나니까 쉽게 이해가 되긴 했어요.
아, 여기에서 자율운행 선박이 더 보편화된다면 항만 서비스에 큰 변화가 생길 것 같아요.
맞아요. 아.
친구든 연구실 동료든 회사의 선후배든 업무로 만나는 파트너사의 누구든 그분들이 여러분의 시각에서는 좀 모자라고 무시하고 싶더라도 한 사람으로서 그 사람이 살아오면서 체득한 경험과 지식을 존중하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타인의 경험과 지식을 존중하는 자세가 중요하다는 그런 말씀을 들으니까 제가 앞으로 살아가면서 다른 사람들을 대할 때 어떤 태도로 임해야 되는지 좀 많이 자아성찰을 네, 음. 할 수 있었습니다. 네.
저도 협동에 대해 강조하신 점이 가장 기억에 남았어요.
어, 맞아요. 저도 이 협동에 대해 강조하신 점이 굉장히 기억에 남았는데 이 앞으로는 융합의 시대니까 무엇보다 타인에 대한 존중과 협동이 매우 중요해지겠죠?
아, 맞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네, 진짜.
그럼 제가 이번에 뽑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 밤하늘, 달력, 해시계.
아, 저는 잘 모르겠는데요?
안영숙 연구원님, 안영숙 연구원님.
아!
맞아요. 한국천문연구원 최초의 여성 연구원이시죠? 천문 역사를 연구하고 계시고 달력을 만들기도 하셨고요. 저희가 살아계신 역사 한 분을 이제 영상으로 만나뵐까요?
어, 기대됩니다.
제가 칠십칠 년 십이월에 들어가고 그 후에 구십이 년 유월에 한 사람이 들어왔어요. 여성연구원이 십오 년 만에 한 명이 들어온 거죠. 그런 식이니까 어떻게 여자들을 위한 특별한 어떠한 편의시설이나 뭐 어떤 권리를 요구하기가 힘든 상황이었어요. 한 예로 제가 칠십칠 년 십이월 들어가던 해 그해 겨울에 소백산에 관측을 갔는데 여성용 화장실이 없었죠. 그러니까 뭐 다른 여성 편의시설도 거의 없는 건 말할 것도 없고요.
이게 천구백칠십칠 년에 한국천문연구원의 최초의 여성 연구원으로 이렇게 들어간 이후에 거의 십오 년 만에 여성 연구원이 딱 한 분, 한 분 들어왔대요. 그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맞아요.
네.
아, 근데 너무 외로우셨을 것 같아요.
네, 그니까요. 그 여성이 그 천문 분야에 적극적으로 들어간 게 진짜 얼마 되지 않았구나. 약간 그런 게 좀 실감이 되더라고요.
그럼 안영숙 연구원님의 그 시절 모습을 함께 볼까요?
사진 한번 볼까요?
아, 좋아요.
<laughs> 어, 이거 근데 몇 년도예요?
팔십팔 년이요.
팔십팔. 어, 저희 태어나기도 전인데요?
첨단 기계 같은데.
약간 어벤져스 같지 않습니까?
아, 맞아요, 맞아요. 진짜 둘러싸고 있는 약간
<laughs> 오, 진짜 이거 와, 너무 멋있네요.
남성분들 사이에서 혼자 여성분이시면 진짜 얼마나 힘드셨을까요?
그니까요.
화장실도
여자 화장실도 없다고.
맞아요.
아, 네.
진짜 너무 힘드셨을 것 같아요.
이래저래 좀 많이 힘든 상황에서도 여성 연구원으로서 좀 포기하지 않은 그런 게 좀 저는 멋지고 좀 대단하다고 생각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삼국시대 연력집, 뭐 고려시대 연력집, 조선시대 연력집부터 세 권을 만들었고 또 그의 각 시대마다 일식도를 만들었고 그럼 천문 현상집을 현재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삼국시대와 고려시대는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조선시대는 만들고 있는 중이고요. 이러한 작업들은 이 고천문 분야에서 가장 기본적인 작업이에요. 우리나라 자체적으로 이제 천문역법 계산을 할 수 있게 한 데가 천구백구십오 년이거든요. 물론 저 혼자 한 거 아니고 제 동료들이랑 같이 프로그램을 짜서 이제는 미국이나 그런 중국의 도움 없이 스스로 혼자서 달력을 만들 수 있게 되었었어요.
삼국시대부터 조선시대까지 그 천문 관측 기록 자료를 데이터베이스화하는 작업을 하고 계시는 연구원님의 그 열정이 너무 느껴졌어요.
음.
저도 그 열정을 통해서 가치 있는 일을 꼭 도전하고 이뤄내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그 과학이랑 역사 시간에만 봤던 그런 천문, 기구들을 복원하는 작업을 하셨다는 말씀을 듣고 진짜 너무 존경스러웠습니다.
어.
그 삼국시대 엄청 오래됐잖아요. 그때부터 뭐 조선시대까지 천문 그 관측 기록 자료들을 진짜 현재에 맞게 데이터베이스화 하시는 작업을 하시는 것도 진짜 너무 멋있으십니다.
음. 아, 맞아요.
네.
너무 멋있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너무 멋있어요.
네.
게다가 이 일상생활에서 역법 굉장히 중요한데 이 중요한 역법을 표준화해서 이제 이천십팔 년도에 우리나라의 독자적인 천문법을 만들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그 말씀을 듣고 아, 우리나라의 천문학이 정말 너무 대단히 자랑스럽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맞아요.
네.
천문학은 하늘의 별만 바라보는 게 아니에요. 별을 바라보면은 그 별에서 나오는 빛을 분석을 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그 코딩 작업이 필요해요. 달궤도를 계산할 때, 우리가 인공위성을 쏘아 올릴 때 그 궤적 연구라든가, 또 우주를 연구할 때 그 우주의 모형을 모델로 만들어 놓고 관측한 데이터와 맞춰보는 작업 같은 것이 천문학의 주된 일들이 많은데,
아, 코딩은 진짜 어느 분야에나 이게 필수구나 좀 싶더라고요.
맞아요.
네. 실제로 천문학자들이 어떠한 일을 하는지 좀 간접적으로나마 경험할 수 있어가지고 음. 앞으로 천문연구원을 꿈꾸는 많은 친구들에게 좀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아, 그럴 것 같아요.
네.
맛, 천연 조미료, 식품 개발.
아, 서동순 본부장님이시네요.
어? 아, 서동순 본부장님이시네요. 네.
맞습니다. 네, 서동순 본부장님은 전설의 그 천연 조미료 연두 아시죠?
아, 아시죠? 에요.
연두해요, 연두해요.
연두해.
에요. 아시죠? 알죠,
<laughs>
그래요,
알죠.
알죠, 알죠.
알죠, 그쵸?
너무 유명합니다.
아,
본부장님께서는 이제 식품화학과 감각과학을 전공하셨고 이제 식품개발연구원에서 마케팅으로 분야를 바꾸신 후에 지금의 임원 자리에 오르셨죠.
음. 영상 한번 볼까요?
네, 보러 가시죠.
아, 좋아요.
사람의 다섯 가지 감각을 이용해서 식품뿐만이 아니라 여러 물질의 특성을 과학적으로 평가하고 분석하는 그런 분야입니다.
아, 저는 이 영상을 보고 감각과학이란 분야를 처음 들었어요. 과학은 항상 명확한 기준과 연구를 통해 항상 평가 분석된다고만 생각을 해왔는데 사람의 오감을 이용해서 물질의 특성을 분석하는 감각과학이란 분야가 너무 흥미롭더라고요.
어.
네, 그쵸. 저도 이 감각과학이라는 게 굉장히 흥미로웠는데요. 이 식품을 개발한다고 하면 맛에 대한 기준을 가장 상위에 두고 평가를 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식품 개발하는 데 있어서의 그 식품 먹을 때 분위기와 이 상황을 더욱더 생각하고 개발한다는 점이 너무 흥미로웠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어, 신기하다.
차세대 천연조미료 연두다라고 시식 행사도 하고 했는데 매출이 영 좋지를 않기 때문에 결국은 일 년 반 만에 철수를 합니다. 그럴 때마다 다시 잠시 숨을 돌리고 할 수 있다. 이 세상에 안 되는 게 뭐냐. 이게 실패했으면 실패했던 이유를 우리가 찾아서 그걸 보완해서 다시 내면 성공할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했고, 다시 요리 에센스 연두를 전면 리뉴얼을 해가지고 다시 런칭을 했고, 그게 이제 지금의 연두로 탄생을 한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 서동순 본부장님 하면 연두를 빼놓을 수 없지 않나요?
아, 당연하죠.
아, 그쵸.
저희 유퀴즈에 나오셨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저는 연두는 처음부터 잘 되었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일 차는 큰 성과 없이 철수했다는 사실이 놀랍더라고요. 음. 하지만 서동순 본부장님께서는 일 차 론칭에 실패를 겪어도 포기하지 않으시고 보완점을 찾아서 리뉴얼하여서 그걸 또 성공을 만들어내셨어요. 이거는 진짜 보통 끈기가 아니면 저는 못할 것 같아요.
뭐 회사 생활을 하면서 나중에 저희도 위기를 좀 많이 겪게 될 거잖아요. 근데 실패에 어떠한 태도와 마음가짐으로 저희가 임해야 되는지 좀 배울 수 있어서 좀 많이 인상 깊었습니다.
맞아요.
나는 이 일을 왜 하는가? 이 일을 함으로써 내가 어떤 기여를 하는가라는 가치를 지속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나는 지구인의 행복을 위해서 내가 지금 이 제품을 만들고 이 제품을 팔고 있는 거야 라고 하면은 훨씬 더 일이 재밌고, 또 재밌으니까 더 집중하게 되고, 그러면 버티게 되고, 그러면 결국은 좋은 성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일을 함으로써 어떤 기여를 하는가에 대한 가치를 지속해서 생각해 보세요 라는 말씀을 들으면서 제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 방향과 목적을 명확하게 생각하고 정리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제가 연구하고 공부하는 이런 결과를 통해서 많은 사람을 도울 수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제가 하고 있는 공부와 연구들에 대한 뚜렷한 목표의식과 열정을 가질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Good good. <laughs>
어, 민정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저는 뭔가 잘 안 되거나 어려운 일이 맞닥뜨리게 되면 제 앞에 놓인 일들에 대해 겁을 먹었는데 본부장님의 말씀을 듣고 자신감을 얻게 되었어요.
앞으로 위셋의 She Did it 캠페인은 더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고 있는 멋진 여성 과학기술인 선배님들이 소개될 예정입니다. 끝까지 지켜봐주세요. 자, 그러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 <laughs> She Did it. 그럼 안녕.
안녕.
<laughs> 안녕.
안녕. 안녕.
아, 사실 저희가 성공한 그 선배 여성 과학기술인 분들을 저희가 직접 사실 만나기가 힘들잖아요. 근데 영상으로나마 이렇게 만나 뵐 수 있어서 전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실 data scientist가 되는 게 꿈인데 정말 여러 분야에서 데이터가 잘 사용되고 있구나. 약간 그런 걸 좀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금융 서비스 개발 및 아이티에도 관심이 많다 보니 항상 관련 전문가분들을 항상 궁금했었는데요. She Did It 캠페인 영상을 함께 보면서 앞으로도 많은 여성 과학기술인 선배분들을 찾아뵐 수 있는 기회가 앞으로도 많이 생긴다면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빅데이터 분석 분야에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항상 이 분야에 공부를 하면서 공부를 잘 할 수 있을까? 제가 진짜 좋아하는 일일까? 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었어요. 근데 선배님들의 영상을 보고 나니까 제가 하고 있는 공부에 대한 자신감과 열정 또한 얻을 수 있게 되었고, 또 이러한 연구원분들처럼 사회의 가치를 창출하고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그런 연구원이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